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10장, 에스더서 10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에스더서 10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10장은 아주 짧은 장인데요. 1절부터 3절까지 나오는 그런 본문입니다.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이런 모습들은요, 1장, 에스더서 1장에 나오는 대목과 비슷하게 연결지어 가고 있습니다. 1장에서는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의 위대함을 언급했다면 10장에서도 역시 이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할 만큼 위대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공을 바친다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아하수에로 왕의 권세는 여전히 막강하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요. 게다가 각 지방들과 모든 섬들로부터 조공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섬들까지, 본토와 바다 섬들까지 조공을 받는다는 얘기는 그만큼의 영토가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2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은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런 표현은 사실 열왕기서나 역대기서의 왕들을 기록할 때, 그렇게 언급할 때 자주 나오던 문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면서요, 여기에서 특별히 모르드개를 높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과 함께 모르드개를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모르드개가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과 그렇게 비슷한 위치다, 그만큼 지위가 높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모르드개를 높였다라는, 높여라는 말과요, 3장 1절에서 나오는 대목인 왕이 하만의 지위를 높였다 할 때 높였다라는 그 단어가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모르드개가 다시 한번 그 하만의 지위에 대치했다. 하만의 지위에 올라갔고 하만 대신에 모르드개가 그 역할을 감당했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절 마지막 보면 이렇게 나오죠. 모르드개의 행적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보시면 3절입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왕의 다음 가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다라는 거고요. 게다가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았다, 인기를 얻었다라는 뜻이죠. 게다가 이렇게 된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봤더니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했다. 네, 유다인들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이렇게 인기가 있었고 또 사랑을 받았던 이유가 뭐냐면 모르드개는 유다 백성들의 이익과 또 안녕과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일들을 통해서 뭐라고 할까요? 이를 통해서 이 당시에 포로 생활에 이후에 흩어져 살고 있던 이런 백성들이 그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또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나 막막할 때, 그때 누구에게 부르짖어야 되며 또 어디에서 그 도움이 오는가라는 거를 오늘 에스더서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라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고요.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들을 지키시고 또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스더는요, 10장까지를 끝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에스더서를 보았던 것처럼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잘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 책 중에 하나인 거죠.
하지만 다른 어떤 책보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섭리가 너무나 잘 보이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찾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는 자신들의 한계가 여기까지다라고 할 그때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어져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에스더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바로 이렇게 그 이름이 보이지 않고 또 그 역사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바로 하나님의 섭리는 여전히 에스더서 시대에 활동했고 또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심이 그 민족을 구해내는 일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또 이 시대에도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우리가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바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하나님은 우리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온전히 누리는 그런 삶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들마다 하나님의 그 세밀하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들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